안녕하세요. 멘디쌤의 심리학 이야기의 멘디쌤입니다. 오늘은 좀 특이하게 제가 PPT를 띄우고 제 얼굴을 우측 하단에 놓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들은 왜 그렇게 잘못된 신념을 갖게 되었는가에 대한 심리분석 파일입니다. 오늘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뭔가 좀 복잡한 내용을 좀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머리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도 심리분석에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못된 신념을 가진 사람들의 행동에는 이 세 가지 정도가 대표적인 모습들이에요. 첫 번째로는 상당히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다. 두 번째, 그 편협한 시각을 바탕으로 막말을 아주 잘합니다. 세 번째, 말만 해도 힘든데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행동들을 막 해요. 여러분들 뉴스로 많이 보셨을 텐데. 근데 그럼에도 짜증나는 것은 자기들에게는 잘못이 없다라고 믿습니다. 우리들의 이 분통을 터뜨리게 만들죠. 그럼 그들은 왜 그럴까? 결국은 이 자아가 너무 약해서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아가 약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대표적으로는 오랫동안 이제 양육 태도나 여러 가지 요인들로 존중을 받지 못하면서 살았고, 인생에서 되게 힘든 경험들을 많이 했는데 그걸 적절히 회복하는 기회는 좀 없었기 때문에 이 상처도 많이 있고 힘든 경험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런 자아가 강해지기 좀 어려웠던 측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어떤 심리적인 보호, 심리적인 교육 이런 게 안 된 것도 좀 있죠. 근데 자아가 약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 특정 생각과 신념에 심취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빠져버릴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정치 이념, 혹은 사상, 어떤 종교, 어떤 집단, 그리고 어떤 사람에 대한 광적인 팬이 되기도 합니다. 누구를 너무 전적으로 믿거나 그 사람의 말에 따르면 뭐든지 다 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어떤 심리는 자아가 약하다. 그러니까 왜 그럼 사람들이 이런 거에 빠질까? 자아가 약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이제 상처나 여러 가지 이제 심리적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머리가 항상 복잡해요. 그리고 이 삶이 어려워지는데 이유를 잘 모르겠어. 인생이 좀 힘들어. 그리고 삶의 문제들이 잘 해결이 안 돼. 그렇다면 먹고 사는 문제, 인간관계 문제, 어떤 성격의 문제, 이런 것들이 해결이 계속 안 되는 거야. 분명히 이러저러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봤겠지만 해결이 안 돼요. 근데 그러다가 어떤 특정 신념을 만납니다. 그 신념이 모든 게 가능해지는 것처럼 여겨지죠. 좀 구체적으로 볼게요. 이러한 특정한 신념을 만나면 일종의 구원의 빛처럼 생각해요. 이 신념에 따른 어떤 교리나 행동을 따르면 뭐든지 해결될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되죠. 근데 이건 분명히 완벽하진 않은데 그들에겐 답으로서 역할을 해줘요. 진짜 인생에 답이 없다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이런 특정한 신념들이. 그래서 그 신념대로 생각하면 아, 그래서 그렇구나 하면서 점점 그거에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사주팔자를 좀 많이 믿는 분들은 아, 내가 이렇게 힘든 이유는 뭐 내가 삼재여서 내가 아홉수여서 그렇구나라는 걸로 이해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걸로. 지금까지는 이해가 안 됐어. 근데 이제는 그걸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의 말은 상당히 이해하기 쉬워요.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심리학보다 훨씬 쉽죠. 그리고 그들 나름대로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걸 믿는 사람들, 그 신념에 따르는 사람들이 공동체를 형성하고 그들끼리 공동체 의식이라는 게 생겨요. 실제로 그 신념을 믿고 있을 때 몇 가지 그런 긍정적인 사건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은 그 긍정적인 사건을 아, 내가 이 신념을 믿었기 때문에 구원이 와서 그런 거구나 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렇게 쉽고 합리적이고 내 삶의 변화도 찾아오는 그 신념이 내 인생을 바꿔줄 어떤 대안이다 라고 너무 쉽게 판단하는 거죠. 왜 이게 또 이제 심해지냐면 그런 것들이 집단극화라는 심리와 이제 폐쇄성이 더해지면서 심각해져요. 집단극화부터 설명하자면 집단 내의 토론 과정에서 구성원들이 보다 극단적인 주장을 지지하게 되는 사회심리학 현상인데, 어떤 특정 주제에 대해서 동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 명 있으면 그들이 한 5 정도 그 동의했던 일이 이 여러 명이 모이면 한 10, 20 정도로 그 의견이 극단적으로 되는 걸 말하는데, 이렇게 의견이 극단화되는 것도 있지만 어떤 신념이 강화하는 현상이 되기도 해요. 뭐 사이비 종교를 예를 들면 그 사이비를 믿는 사람들이 그들끼리만 몰려 있으니까 계속 그들 안에서 쓰는 언어, 그리고 그들이 믿어서 생긴 일이라고 여겨지는 일들을 계속 얘기하고 그런 어떤 교리들을 얘기하고 그런 얘기를 계속 하니까 다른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신념을 강화하는 정보만 습득을 합니다. 다른 정보들은 무시하게 돼요. 그래서 폐쇄성이 그래서 무서운 게 다른 정보들, 그러니까 내 신념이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다른 데서도 많이 봐야 생각이 좀 다변화되는데 그 생각을 못하게끔 정보가 차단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진짜 심각한 사이비 종교 같은 경우는 부모 자식 간의 그런 연락도 다 끊고 우리 집단에만 모여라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신념이 오직에 강화가 된다. 이게 단순히 뭐 어떤 종교 집단, 이상한 집단 뭐 이런 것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우리들도 항상 그 위험에 노출돼 있어요. 우리들이 뭐 SNS 연결돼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닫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 SNS 친구가 나랑 좀 생각이 다른 얘기를 해. 좀 세게 얘기해. 그럼 어떠냐? 그 사람을 이제 친구를 끊어버리죠. 그리고 유튜브도 내 생각과 다른 얘기하는 사람들은 구독을 안 하고 했더라도 취소하고 내 마음에 맞는 사람만 구독을 하죠. 그리고 이제 구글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외국이 그런데 자기 정치적 신념에 맞는 결과만 구글이 알아서 보여줘요.
왜냐면 이제 구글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구글이라는 거에 오래 체류하고 있어야 되는데 자기 신념에 반하는 그런 내용이 계속 이어지면 사람들이 오래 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입맛에 맞는 것만 계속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일반 사람들도 이렇기 때문에 이 종합적인 사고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탄하는 많은 사람들이 왜 저럴까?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좀 이상한데 싶어도 왜 그러냐? 다른 생각을 못하게끔 정보가 차단돼 있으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신념에 반하는 사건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냐? 인지부조화가 생깁니다. 인지부조화. 심리학 좋아하시는 분들 인지부조화 많이 아실 텐데, 인지부조화는 뭐냐면 두 가지 이상의 반대되는 생각, 가치, 믿음을 동시에 지닐 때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과 반대되는 새로운 정보를 접했을 때 개인이 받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불편한 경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신념이 A라는 게 있는데 그 신념에 반하는 B, C, D, E, F, G라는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나는 A를 믿고 있는데 왜 B, C, D, E, F가 일어나지? 뭔가 불편해. 난 A라고만 믿고 싶은데 하면서 생기는 불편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인지부조화를 느끼면 무슨 행동을 하냐면 자기 방어를 해요. 자기 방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신념이 강한 사람일수록 되게 쌍욕 많이 하고 주위 사람들한테 또 조롱도 많이 하고 너네들이 모르고 멍청해서 그렇다. 그리고 상당히 비이성적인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합리화를 많이 해요. 자기 신념을 고수하기 위해서. 그 생각과 반하는 정보들은 이렇게 무시하고 일부의 문제라고 말하고 실제로 사실을 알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을 줄까봐 아예 정보를 날조해서 집단에 공유하고 실제로 정말 정확한 정보를 얻었지만 어떻게 하냐면 안 믿어요. 출처가 신뢰롭지 않다. 그 정보가 아무리 뭐 객관적이고 뛰어난 것처럼 보여도 야, 이거 출처가 거기잖아. 아니다. 그 정보는 믿을 수 없다. 이러면서 자기의 신념을 계속 강화하는 거죠. 내 생각은 절대로 틀릴 리가 없어. 그럼 그 사람들은 왜 그렇게 극렬히 지지하고 자신의 신념을 분노할까? 보통 신념이 강한 분들 보면 되게 분노 많이 해요. 근데 왜 그런가 보면 속에 있는 마음은 결국 불안하다는 거예요. 이들이 왜 불안해하냐? 안전 기둥이라는 게 사라지기 때문에. 자기를 지키고 있던 안전한 기둥이 사라져 버리니까 너무 불안한 거예요. 이 신념이 무너지면 자기도 무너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무너지면 어떻게 되냐? 내가 예전에 겪었던 어떤 무기력이나 무력감을 더 크게 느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극렬하게 지지하고 그걸 막는 사람들한테 심하게 분노하는 겁니다. 이걸 좀 알기 쉽게 얘기를 해드리자면 자아가 이제 약한 사람들은 이 특정한 신념을 자아의 큰 부분에 이렇게 할애를 크게 해요. 근데 이게 부정당한다? 혹은 없어진다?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나의 이 얄팍한 자아 하나만 남겠죠? 엄청난 큰 공허함, 무서움, 두려움 등이 드는 겁니다. 근데 이 그래프를 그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떤 특정 신념이나 생각을 강조하면 할수록 이 사람은 자아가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그 특정 신념이 매우 이 사람의 큰 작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그게 없어지면 이 사람이 무너질 것 같으니까 그 신념이나 생각을 크게 크게 강조하는 겁니다. 상당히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근데 우리들도 충분히 이런 특정한 신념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불안한 상황, 특히 요즘처럼 뭐 코로나다, 경제적으로 어렵다 이런 상황에서 혼자 판단하고 혼자 생각하고 혼자 결정하는 일이 쉽지가 않아요. 그 실패를 하더라도 그것을 어떤 보호하고 보듬어줄 수 있는 사회적인 시스템이 없고 또 가족관계나 친구관계가 좋지 않다면 더더욱 회복하기가 쉽지 않죠. 저 같은 경우도 막 불안하고 힘들 때는 아, 진짜 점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물론 저는 이제 잘 참았지만 왜 그런가 하고 저를 한번 분석해봤어요. 왜 내가 점을 한번 보고 싶었을까? 약간 이제 호기심도 있었지만 그런 안정감을 얻고 싶었던 거지, 사람이. 너는 언제까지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올 거야 라고 믿고 싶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제 자아가 이 불안과 두려움들 때문에 약해진 거죠. 하지만 돈이 아까워서 저는 볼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떤 특정한 신념에 빠지게 되면은 분명히 인생에 문제가 생깁니다. 일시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자기가 힘들고 이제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그런 신념에 의지하게 되는 건데, 항상 이 신념을 하나 고수하게 되면은 세상은 정말 다양하고 다변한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신념에 반하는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요. 그래서 항상 분노하고 짜증나고 스트레스가 생기고 막 그래요. 나는 분명 A라고 믿었는데 왜 계속 B, C, D, E, F, G가 일어나지? 분명히 나는 지구가 네모나다고 생각했는데, 평평하다 생각했는데 왜 둥그랄 때만 일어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지? 이런 생각들이 드니까 짜증나는 거예요. 계속 인지부조화를 겪고. 그래서 또 그런 것도 있고, 이게 더 심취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결국은 이제 사이비로 빠지고 극단적인 사람이 되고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다 연결되는데, 이 사람들의 잘못된 신념들을 입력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돈을 걷어요. 처음에는 뭐 순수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결국은 돈 문제가 왔다 갔다 하고, 누군가가 풍비박산하고, 가족과 해체되고, 빚을 내서 무슨 뭘 지내고 이러면서 인생이 무너지는, 그래서 인생을 버리고 이 부모 자식 관계도 제대로 신경 쓰지 못해서 관계가 파탄나는 거죠. 그렇기에 오늘 결론은 이런 생각 가셔야 됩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상이나 완벽한 신념은 없어요. 그리고 누군가의 어떤 이론이나 입장이 모든 거를 통달하는 그런 신념이 될 수는 없어요. 요즘 시대에는 어떤 특정 사람에 대한 생각, 사람을 따라가는 것도 이 특정 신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사람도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이 움직이는 건 그 사람이 일정 부분에서 성공해서이긴 한데 그 사람이 성공한 방식이 나에게 똑같이 적용되지 않을 수 있고, 특히 또 그렇게 성공한 분들이 그 성공한 분야 외에도 다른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해요. 뭐 인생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관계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그런 것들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근데 이 사람에 대한 신뢰가 너무 높다 보니까 맹목적으로 이 사람을 믿게 되고 모든 걸 다 받아들이고 싶어하는 그 심리 때문에 그 사람을 따라가는데 그게 본인에게는 안 맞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들은 자아를 보호하고 키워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사고의 유연성을 항상 갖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럴 수 있다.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게 여러분들의 멘탈이 더 좋아요. 항상 그래야만 해. 왜 저래 쟤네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아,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짜증나는 부분도 있지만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많은 부분들이 어떤 특정한 신념을 믿음으로써 문제를 회피하는 경우가 많은데 결국은 문제를 직면하고 해결해야만 인생이 문제들이 해결되는 거지. 어떤 특정 신념을 따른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제가 짧은 인생 살아봤지만 인생은 그렇게 뭔가를 믿고 따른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끊임없이 고민하고 경험하고 싸우고 쟁취하고 뭐 이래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자존감 상담, 온라인 자존감 스터디, 그리고 말을 편하게 즐겁게 하는 법에 대한 전자책, 이런 것들이 필요하시면 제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세요. 그럼 안녕!